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켓스페인어입니다. 이 영상은 snult가 좋아하는 너무너무 쉬운 문법을 함께 풀어보고 snult 시험에서 안 틀리게 도와드리는 영상이에요. 여러분, 이 영상 다 들으시고 절대로 시험장 가셔서 틀리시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그럼 시작해볼게요.
여러분, 60번 가볼게요. 이거는 진짜 그냥 바로 lo라고 볼 수 있는데요. 그렇죠? No enfades con ellos, no te enfades con ellos 그러면 그들에게 너 너무 화내지 마. En el fondo. 여러분, 요 fondo도 꼭 기억해 주세요. 이 fondo가 약간, 그쵸, 그 심연에는 이거 막 되게 깊은 곳 막 약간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근데 그 속에는, 그 밑에는 장소로 치면 그 장소 저 끝에는, 그 장소 그 맨 밑바닥에는 약간 그 끝을 말해요. 이 fondo 자체가. 그래서 그 끝에는, 그 심연에는, 그 마음 깊은 곳에는 son muy buenas personas. 엄청 좋은 사람들이야, 그 사람들. Serán muy buenas personas. 그 사람들 그럴 수 있겠지. 여러분, 요거 미래인데 현재를 추측하는 걸로 쓰였어요. 그 사람들이 좋은 사람일 예정이야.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안 돼요. Serán, 그쵸? 미래 형태로 썼으니까 여기서는 네, 미래 형태는 미래지만 이 뜻이 미래라기보다는 저희 배웠었던, 그쵸? 현재 추측을 할 때 저희 미래 쓰기로 했죠. 그 사람들이 그래 현재 그런 사람일 수도 있겠지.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러나 그렇게 보이지 않아. 그 사람들 그렇게 보이지 않아. 여기서 지금 받고 있는, 그쵸? 그렇게를, 그쵸? 여기서 딱 lo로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해석으로 대부분 풀리는 문제거든요. 그래서 은근히 요게, 그쵸? 여기에 이제 그들 이렇게 해서 뭐 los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뭐 여기다가 네, 보기 선지에 les 이렇게 나오면 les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해석으로 푸시는 문제고요. 그렇게, 그죠? 그렇게 걔네들 그런 사람일 수 있겠지. 그러나 그렇게 착하게, 그죠? 보이지 않아 라는 말로 이제 해석을 해보면 그게 딱 lo로 이렇게 받아줄 수가 있답니다. 그래서 요거 그렇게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Fondo도 같이 기억해 주시고 여기 있는 미래 형태도 아, 이거 현재 추측으로 쓰였구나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쵸? 요 뒷부분이 중요한 표현들, 그 다음에 그쵸? 중요한 단어들, 뭐 그쵸? 포인트들이 많이 나왔네요. 그래서 요거 꼼꼼하게 한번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희 요거 문법 2 어려웠어요, 여러분. 요거 진짜 비가 많이 내렸다 이런 분들 많으신데 네, 일부러 약간 제가 조금 배치도 문법 2를 일부러 조금 어려운, 그쵸? 이 시험지를 고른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 그냥 지금 마음껏 틀리시고 복습 그냥 꼼꼼하게 해주시고 아, 내가 문법 3, 4부터는 안 틀리겠다. 그러니까 거기선 좀 더 많이 맞추겠다. 이런 느낌으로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일단 여러분 문법 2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을 거고요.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.
여러분, 여기까지 어떠셨어요? 더 많은 snult 관련 자료와 수업 정보는 네이버 블로그 로켓스페인어를 검색해주세요. 듣기 자료부터 독해 자료, 문법 자료까지 가득 있으니까요. 또 계속 업데이트하고 여러분, 여기까지 어떠셨어요? 더 많은 snult 관련 자료와 수업 정보는 네이버 블로그 로켓스페인어를 검색해주세요. 듣기 자료부터 독해 문법 자료까지 가득 있어요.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으니까 자주자주 찾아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snult 준비하시는 분들 제가 응원할게요. 화이팅입니다.